삼성에서 나온 90년대 아주 소형 컴팩트 자동 카메라 AF450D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모델 이름은 이제 AF450이고 AF란 뜻은 오토포커스, 자동 초점이 가능하다는 그런 기능, 예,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D라고 돼 있는 거는 뒷면에 이제 그 날짜가 표시되는 데이터백이 있는데, 이 데이터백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90년도 카메라다 보니까 2019년까지는 못 써, 2019년이 지나면 못 써요. 날짜가 다시 90 몇 년으로 바뀌기 때문에 굳이 이제 배터리 교체는 안 했는데, 배터리를 교체해 주신다면 여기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 빼셔가지고 여기 CR2025 하나 교체를 하시면 이게 보여요. 네, 그러면 이제 모드 select 버튼 눌러가지고 깜빡일 때 고쳐주시면 돼요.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이 카메라는 일단 측면에 이 CR123A라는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덮개를 열고
이게 셔터를 누르면 찍히는 카메라거든요. 네.
자, 근데 이제 주의할 게 뭐냐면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덮개를 열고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예, 촬영이 되는
카메라예요. 네. 셔터 소리가 굉장히 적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자동 플래시 설정이에요. 그래서 어두우면 여기 보시죠. 오토 포커스가 되고 오토 플래시, 자동 플래시여서 어두우면 플래시가 터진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셔터를 반만 눌러볼게요. 반만 누르면 여기 빨간불이 들어와 있으면 촬영이 안 돼요. 빨간불이 꺼져야지 촬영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면에 보면 빨간불이 나오잖아요. 이 빨간불은 뭐냐면 인물을 찍을 때 눈이 안 빨개지게 하는 적목금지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찍혀지는 그런 카메라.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보시면 셀프 타이머와 강제 플래시 버튼이 있어요. 셀프 타이머, 이러는 거는 이제 셀프 타이머 쓸 때는 얘를 누른 다음에 셔터를 누르면, 자, 여기 빨간불이 계속 들어와 있죠. 네, 손을 떼도 그럼 얘가 이제 10초 동안 깜빡이다가 촬영이 되겠죠.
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일단
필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필름은 이쪽에 측면으로 이렇게 여셔가지고
얘를 이렇게 밑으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필름을 조금
빼서 끝에 이렇게 걸쳐 주시면 돼요. 네, 중간에 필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밀어서 필름을 이렇게 이 위치까지
해놓고 뚜껑을 닫아요.
자, 뚜껑을 닫고 난 다음에 보시면 이제 여기 카운터가 있는데 S라고 가리키고 있죠. 이게 스타트 위치예요. 처음 시작점. 그 다음에 자, 뭐야, 지가 알아서 막 움직이네. 네.
그러면 이제 카운터가
움직였으니까 뚜껑을 닫고 찍으시면 되겠죠? 자, 찍으면 이렇게 카운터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 카메라는
처음에 필름이 없으면 뭐 눌러도 반응도 없고 고장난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 필름을 집어넣고 뚜껑을 닫고 뭐 로딩이 자동으로 되거나 아니면 셔터 한번 눌러줘서 로딩을 시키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정상 작동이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네. 자, 보시면 여기
빨간불 들어와 있죠. 빨간불이, 자, 좀 있으면 빨간불이 없어져요.
빨간불이 들어와 있을 때
셔터가 작동을 안 하고, 자, 지금 빨간불 안 들어오죠? 그러면 이제 플래시가 충전이 된 거죠. 그러면 이제 플래시와 함께 찍는 그런 카메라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카메라들마다 이 램프가 의미하는 바가 조금씩 달라요.
기본적인
근데 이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빨간불은 플래시 충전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 자, 누르면 또 플래시가 빨간불이 나오죠. 이때는 셔터가 안 먹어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 빨간불이 안 들어온다 눌러도, 반만 눌러도. 그래서
이 셔터를 누르면
이 카메라의 동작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눈으로 확인하시고 보고 찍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셀프 타이머 눌렀죠. 그 다음에 이제 강제 플래시도 얘를 누르고 찍으면 되는 거죠. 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카메라는 다 찍으면 알아서 rewind가 돼요. 그러니까 다 찍고 나서 자동으로 필름이 rewind가 되니까 그냥 계속 필름을 넣고 밖에 나가서 찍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자동 포커스 카메라지만 이 피사체와의 거리는 한 1m 정도 띄우셔야 돼요. 만약에 1m보다 더 가까이서 찍으시면 흐리게 나와요, 이미지가. 왜냐면 얘가 이제 자동 초점이지만 대부분의 자동 카메라들이 1m 정도 띄어서 찍게끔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카메라가 꺼지는 거고 켜서 이렇게 찍으시는 거죠. 네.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자동 언제 rewind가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실내에서 플래시가 자동으로 터지는데 왜 플래시가 터지는지 이해를 하시려면, 자, 지금 다 찍었는데 이렇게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면서 얘가 거꾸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자주 쓰는 필름들이 보통 200짜리 감도 필름이 많아요. 아, 이건 800이네. 이런 애들 200짜리 필름이잖아요. 그러니까 감도가 200이면 굉장히 그 빛이 많이 필요한 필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감도 200을 넣고 실내에서, 지금 소리가 끝났죠. 실내에서 감도 200짜리로 밝은 사진을 찍고 싶다. 이거는 이제 불가능한 거예요. 왜냐면 필름 자체 속성이 200이면 빛에 되게 느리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감도가 한 1600, 800 정도 돼야죠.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 카메라들은 감도가 뭐 몇 천이 넘잖아요. 그러니까 걔네는 빛이 없어도 거의 찍힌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필름에 상을 입히는 거기 때문에 어둡다는 걸 되게 싫어요, 카메라들이. 그래서 렌즈 밝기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실내에서는 웬만하면 거의 다 자동으로 플래시가 터지도록 세팅이 돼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자동으로 다 감겼죠. 다 찍을 때까지. 그러면 뚜껑을 여시면 필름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럼 이거를 현상소에 맡기시면 현상소에서 그걸 해주는 거예요. 현상 인화를. 네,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니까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뚜껑 열고 찍으시고, 네, 그 다음에 실내에서는 반셔터 눌렀을 때 아이고 빨간불이 안 들어와 보면 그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어려울 수도 있고 헷갈리는데 이 모델의 특징이니까 잘 한번 보시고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